그래서 이 그림, 이것이 보고 이 표를 보고 주님이 들어가셨어요. 그래서 그 집안을 보호하셨어요. 문지방, 이거 봅니다. 그 집안을 절대로 보호하신다는 문지방 언약입니다. 하나님과 언약할 적에 구체적이에요. 뭡니까? 이 집 사는 것도 얼마나 복잡합니까? 집 하나 사는데도 복잡한데 사람이 일생 동안 사느냐 죽느냐 영원한 이 영혼 구원하는데 하나님이 그냥 하시겠어요? 계약이 철저합니다. 스가랴서 12장에 보면은요, 예수님께서 이제 종말에 12장 2절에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국민에게 혼칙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 유다에까지 미치리라. 지금 예루살렘은 혼칙한 잔이라고 했죠. 혼칙하는 잔. 이 잔은 히브리 말로 threshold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루살렘의 문지방을 내 허락 없이 들어온 자는 내가 국문하리라.
아멘.
예루살렘 하나님의 문지방으로 다 보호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들어온 자들은 전부 다 멸망시켰어요. 과거에 바벨론도 그랬죠. 아수르도 그랬죠. 그 다음에 헬레니스틱, 그 다음에 로마 다 문지방 들어왔다가 하나님 앞에 심판받았죠. 근데 이제 마지막 때는 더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세계의 문지방입니다. 여기 전 세계 맨 가운데 이게 세계 하나님의 하늘의 창고를 가기 위한 문지방. 그러니까 하늘의 맛을 보려면 반드시 예루살렘의 이 문지방을 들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특히 동예루살렘은 지금 가장 문제가 되고 있죠. 팔레스타인 거 이번 9월 달에 동예루살렘에 PLO 국가를 세워서 거기에 수도를 삼게 돼요. 하나님의 문지방을 허가 없이 들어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치신다는 거예요. 스가랴서 왜 내가 그걸 국문하니라? 땅을 왜 가르고? 땅을 가른다는 건 문지방을 허락 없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내 집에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네가 왜 함부로 들어오냐? 내가 너 함부로 들어오면 두지 뭐 그냥 간과하지 않겠다. 그대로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감람산은 예루살렘의 문지방입니다. 마가복음 15장 38절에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운명하심을 보고 가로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저는 갈보리 언덕 예수님의 십자가가 어디에 있냐면 감람산을 믿습니다. 히브리 뿌리는 철저하게 감람산이 골고다 언덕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감람산에 돌아가셨어요. 이게 이제 Red Heifer인데요. 이 동편에서 쭉 다리가 있었고 여기 보면 성전이 있었죠. 성전에 보면은 휘장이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돌아가실 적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가 찢어지고 둘이 되는 것을 어떻게 이 백부장이 알았어요? 감람산에서 쭉 보니까 이게 다 보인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동편 감람산은 예루살렘의 문지방인 것을 스가랴 14장이 또 그것을 증명합니다. 4절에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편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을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겼고, 그래서 사실상 예루살렘은 예수님께서 지상재림 하실 적에 아무데나 안 들어오시고 반드시 문지방을 통하여 예수님이 들어오시고 감람산을 통하여.
네. 아멘, 아멘.
그래서 동문, Eastern Gate 중요하지 않습니까? 마지막 시대 교회를 보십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고 그로 더불어 먹고 사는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 지금 우리 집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문설주를 딱 발라놓고 주님만 오시면 주여 오시옵소서 환영하면은 내가 들어가겠대요. 그 들어가가지고 너희 교제를 하겠대요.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문지방 언약입니다. 예수님이 아무나 아무 집에 안 들어가셔요. 정말 예수님을 내 구세주로 삼고 나의 최고의 주인이신 것을 내 마음의 문지방을 다 피로 발라서 열어놓으면 주님이 딱 들어오셔요.
아멘, 아멘.
그런데 마지막 시대의 라오디게아 교회는 주님이 문 밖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래요. 그러나 예수님은 전부 교회 문 바깥에서 계신 거죠. 이게 그걸 얘기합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는, 지금 예수님께서 문지방 언약을 가지고 좀 나와 같이 교제하자, 이제 나와 영원히 살자, 신랑이 왔으니까 신부하고 같이 살자고 막 문을 두드려 계시는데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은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리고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의 보좌에 함께 앉는 것 같잖아. 이 문지방 언약을 제대로 알면은 마지막 때 신부가 신랑을 기쁨으로 영접하여 영원히 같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슬기로운 처녀가 기름과 등을 가지고, 기름은 토라입니다.
아멘.
토라의 그 문지방 언약이 있기 때문에 우리 지금 토라 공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시간이 너무 갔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저의 희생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6절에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차지 고난을 받았어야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리어, 예수님도 토라 그대로 오늘 레위기 그대로 자기를 산 제사로 드렸습니다. 그 법칙 그대로. 단번에 드려 죄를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오늘 이 Vayikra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하나님 토라의 가르침 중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제사 방법 5가지 배웠습니다. 올라, burnt offering, 그 다음에 민카, grain offering, 그 다음에 죄를 졌을 때 속죄제, 그 다음에 화목제, 그 다음에 물건을 손해나게 했을 때 속건제, guilt offering. 이 5가지가 오늘 레위기 1장, 2장, 3장, 4장, 5장에도 다 나옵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어떻게 우리가 주님 오신 그날까지 교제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경을 만드셔서 그 사람을 축복해 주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신가 하는 이 법이 여러분의 생각 속에서 머물지 말고 당장 이 시간부터 내가 생활하면서 우리 집은 하나님의 토라의 말씀으로 피를 다 문지방에 쳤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보호하시고 주신다 하는 이 생활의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과 가까이 교제하다가 영원토록 주님을 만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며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레위기 1장부터 5장 19절을 통하여 하나님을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하는, 특별히 회막문 앞에서 제물을 가지고 나를 만나라 하신 말씀을 우리가 이 문지방 언약으로 예수님의 문, 또 우리가 마음의 문을 성경적으로 열어놓고 주님을 영접하면은 절대로 우리 집안을 보호하신다는 우리에게 복을 약속하신 이 영적인 법칙이 우리의 생애 가운데 우리의 생활 전체에 적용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토라 공부가 될 수 있도록 이 클래스와 이 말씀 듣는 모든 전 세계에 있는 이 팟캐스트 또 인터넷 유튜브의 모든 듣는 자들을 이 말씀과 언약으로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